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유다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블레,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 왜 하죠? 예수 왜 믿습니까? 우리가 전도하잖아요. 예수 믿고 복 받읍시다 그래요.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예수 믿고 복 받읍시다 하는 것은 뭐예요? 하도 못 살아가지고 예수 믿으면 잘 산다 하니까, 그래야지 복음이 들어갈 것 같으니까 예수 믿고 복 받읍시다 하는 것은 백 퍼센트 완전한 전도가 아닙니다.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전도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 믿고 구원받읍시다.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그게 바른 전도예요. 예수 왜 믿어요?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 왜 믿어요? 천국 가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믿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 믿음의 핵심은 구원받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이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지, 내가 지금 구원받을 만한 믿음인지를 스스로 잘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해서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도 경고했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이 때문에 주여 주여 부르고 와서 그럴듯하게 예배드리고 그렇다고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 믿음이 정말로 주님 앞에 구원받은 자인지 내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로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인지 내 스스로에게 묻고 그것을 위하여서 우리가 힘써 믿음을 이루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는 뭐라 했어요? 힘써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그랬어요. 구원을 받았지만 구원의 완성까지는 계속 이루어가야 된다는 소리예요. 천국 갈 때까지. 그런데 우리가 넉넉고 가만히 있으면은 그거는 마지막에 실패할 수 있어요. 예수 믿는 의미를 분명히 해야 된다. 뿐만 아니라 그 구원받은 백성들이라 하면은, 구원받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 하면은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구원의 은혜를 유지해야 되고 구원받은 믿음을 유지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내 삶 속에서 그 믿음 가운데서 계속 역사가 일어나기 위하여서 우리들이 믿음을 점검해야 되는데, 그 믿음 점검하는 믿음의 핵심이 뭐냐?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믿음이 뭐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되고, 내 인생에 여러 가지 건강 문제, 물질 문제, 관계 문제, 여러 가지 힘든 어려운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왜 그래요? 우리들이 소망하는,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의 해결이 예수님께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붙잡아야 되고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바라본다는 것은 그냥 쳐다보는 걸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바라본다는 말 가운데는 거룩한 열정을 가지고 보는 거예요. 안 보면은 안 되니까 반드시 봐야 되고, 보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간절함으로 바라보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얘기해요. 여러분들 이곳에 왔어요. 왜 왔어요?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려고 하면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야 돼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지 않고 그냥 이 자리에 앉아있다 하면 여러분 실패한 자예요. 여러분들이 믿음을 한번 다시 재정립해야 돼요. 예배 시간마다 하나님을 향하는 것, 이게 우리의 믿음 생활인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어요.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섬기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소견에 좋을 대로 살았어요. 자기 소견에 좋을 대로 살았다는 것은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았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았어요. 다시 말해 하나님이 그들을 돕지 않았어요. 블레셋 공격이 오니까 법궤를 가지고 나아가면 이길 거야 하고 법궤를 가지고 전쟁에 나아갔어요. 근데 법궤를 가지고 나아갔던 두 사람의 제사장이 죽습니다. 그리고 법궤는 이방인에게 빼앗깁니다. 블레셋 사람들. 이스라엘은 참패합니다. 뭘 얘기하는 겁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돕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으면 패할 수밖에 없다. 근데 그 법궤가 무능한 게 아니에요. 법궤가 블레셋 땅에 들어가서 다곤 신전에다 갖다 놓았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믿는 다곤이라는 신이 하나님, 이스라엘이 믿는 하나님이라는 이 법궤를 우리가 빼앗아 가지고 와서 복종시켰다 하고 갖다 놨어요. 그 다음날 아침 일어나니까 다곤 신전이 법궤 앞에 딱 엎드려져 있는 거예요. 뭐야? 딱 세워놨어요. 그 다음날 가보니까는 다곤 신전이 목이 댕강 팔다리가 댕강 구부러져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질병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가드에다 갖다 놨다가 아스돗으로 가지고 갔다가 자기들이 자꾸 움직이는데 아, 이거 안 되겠어요. 법궤를 뒀다가는 우리가 이거 큰일 나겠어요. 법궤를 보내자 해가지고 이스라엘로 보내버려요. 그 과정을 얘기하면 얘기가 길고요. 보냈는데 그 법궤를 데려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법궤를 모시고서 예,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도 못하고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워요. 왜? 블레셋 핍박과 박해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산 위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다 그냥 놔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에게 그걸 관리하게끔 만들어줬어요. 그러기를 이십 년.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워요. 블레셋 사람들에게 억압을 당하고 착취를 당하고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그들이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 들었느냐? 오늘 이 절 말씀이에요. 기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그 다음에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하나님을 사모했어요. 이제서야 하나님을 사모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야, 이거 이렇게도 저렇게도 안 되는데 하나님 앞에 밖에 없다, 이거 이렇게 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애굽 땅에 종살이하면서 수없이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했는데 마지막에 가서 그냥 도저히 못 견디겠다고 조상이 하나님을 부르고 울부짖으니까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고 듣고 알고 가서 구원을 구원해 주겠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사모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는다 하면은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되 사모하는 마음으로 바라봐요. 사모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간절한 말이에요. 간절하다. 이 사모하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나하라고 하는 단어인데 본래 뜻은 크게 울다, 부르짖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는 왜 울어요? 속, 이 울고 부르짖는 것은 그 뜻의 성경에 나타난 이 단어를 쓰이는 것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신세가 몹시 한탄스럽고 자기 자신의 과거가 잘못된 것을 깊이 깨우치고 뉘우치면서 울면서 부르짖는 행위가 이 사모하다는 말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모하는 것은 뭐예요? 우리 신세가 왜 이렇게 되었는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 신세가 왜 이렇게 되었는가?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은 백성이 왜 이렇게 부끄럽고 추하게 되었는가? 왜 우리 인생이 이 모양이 되었는가? 돌아보니까 내가 너무 부끄러워, 죄악되고 어리석어서 바보처럼 살았어. 하나님 앞에 그것이 통탄스러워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울부짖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이 절에 사모한다는 단어입니다. 사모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는 거예요. 사모한다는 것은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는 다짐과 결단이에요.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 가지 쥐고 있는 걸, 우리가 원하는 걸 다 얻으면 잘 될 줄 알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열심히 살았을 거예요. 돈을 벌기 위해서, 진급을 하기 위해서, 명예를 얻기 위해서, 건강을 얻기 위해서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을 거예요. 근데 그것이 채워지면은 사람이 만족하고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좋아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왜 살만하고 괜찮은데 우울증 걸리죠? 왜 풍성하고 넉넉한데 우울증 걸리죠? 자기 생에 대해서 자꾸 비관하죠? 왜 그러죠? 성경은 그걸 분명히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들이 영혼이 공허하기 때문에. 영적으로 채워지지 않으면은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만족한 인생을 살 수 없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지으셨는데 사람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영원한 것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영원한 것이 뭐예요? 하나님이에요.
영원한 것이 뭐예요? 우리 영이에요, 영. 그러니까 우리 영적인 만족을 채워줘야만 될 수 있던 거예요. 그 영적인 만족이 채워지는 게 뭐냐? 하나님에게밖에 없단 말이에요. 왜 하나님만이 영원한 분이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 속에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충만함이 있어야만이 살맛나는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가에 뭐라 하겠어요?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 어디나 하나님 나라. 왜 초막인데 하나님 나라예요? 잠언에도 육손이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가난한 울타리에 산다 할지라도 거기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 그게 진짜 행복이라는 거예요. 참 아이러니하게도 부자가 천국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간 것보다 어렵대요. 사람들이 세상 것에 매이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 좀 가난하게 살아도 감사하십시다. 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우리의 영이 만족해지고 우리의 삶이 풍요롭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번 오늘 오후 다섯 시부터 부흥회를 엽니다. 왜 부흥회를 엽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은혜라는 것이 무엇이죠? 부흥이라는 게 뭐예요? 부흥? 다시 부자에 일어날 흥자예요. 다시 일어나자는 거죠. 하나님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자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더 큰 믿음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자는 거예요. 부흥이라는 것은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은혜 받는다. 은혜 받기 위해서 부흥이라는 거예요. 은혜 받는다는, 은혜라는 단어는 기쁨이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은혜 받으면 기뻐하자 이 말이에요. 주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자. 또 은혜라는 말 가운데는 여러분, 여기 봄날 되잖아요. 지금 지금 막 새싹이 막, 막 돋아나죠. 죽었던 나무 같은 데도 막 살아나잖아요. 그게 은혜라는 뜻이에요. 시들었고 병들었고 말라비틀어져서 죽은 것 같은데 새싹이 팔팔팔 돋아나는 것, 이게 바로 은혜예요. 그러니까 이번 부흥성회에 여러분 시간 시간 말씀을 통해서, 또 그분이 은사가 있으니까 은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신 예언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내 영이 확 살아나는 거예요. 영이 살아나면서 내 삶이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들이 실상을 한번 돌아보자고요. 영적인 갈급한 상태, 어두운 세상에 살아가면서 찌들렸던 우리들의 모습, 그리고 이 영적으로 어둡고 묶여있는 것이 깨어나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가져야 될 자세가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뭐냐? 우상을 제거하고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라고 삼 절에 말씀합니다. 너희는 전심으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모한다는 것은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그랬어요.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려면 반드시 선행돼야 될 것이 있는데 방해하는 요소들을 정리해야 돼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여러분들에게 계속 관심 가지고 접근하셨어요. 근데 우리가 그걸 깨닫지 못해요. 왜요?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겼어요. 육신의 것, 세상의 것, 내가 육신적으로 목적하고 있는 그것 붙들려다 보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걸 까맣게 잊어버리고 살았어요. 주님을 사모하는 사람에게만 그 주님의 역사가 보여지는 거예요. 주님을 사모한 사람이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주님보다도 관심을 갖고 붙들고 있던 것들을 놓아야 돼요. 그런 것들을 정리해야 돼요. 오늘 그 말씀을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가기 위해서는, 돌아간다는 말은 회복한다는 거예요. 전향한다, 회개한다는 뜻이에요. 전, 그리고 제거한다는 뜻, 제거하는, 전심으로 이방 우상 다 제거해라는 거죠. 제거한다는 것은 뽑아내다, 떠나다, 없애버리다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우선순위를 정했을 때 하나님이 일 순위가 돼야 되는데, 예수님이 일 순위가 돼야 되는데, 예수님이 일 순위를 두지 않고 저 밑으로 놨으면은 위에 있는 것들을 정리하라는 거예요. 정리해내고 예수님을 일 순위에다 갖다 놓고 그 주님을 바라보라. 그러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것이다 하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흥성회는 왜 갔습니까? 저는 피곤합니다. 외부 강사가 오면 참 힘듭니다. 무엇 때문에 하죠? 제가 갖지 못한 또 다른 어떤 은사와 하나님의 역사, 목사님마다 다 달란트가 있고 은사가 있으니까 저에게 또 다른 사람이 갖지 못한 게 내게 있어요. 다 있는데 그걸 여러분들 강사를 모셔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그 은혜를 맛보게 하는 기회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또 다른 이런 역사도 있다. 그러니까는 함께 참여해서 그 은혜를 맛보자 하고 얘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게 나오려고 하면 걸리는 게 많아. 여러 가지 걸리는 게 많아. 정리하셔야 돼요. 정리하지 않은 동안에는 평생 거지처럼 얻어먹고 빌빌대면서 가진 것 없이 있다가 주님 앞에 가면은 글쎄 주님께서 보실 때에 그래도 네 믿음을 보니까 부끄러운 구원이라도 받게 하겠다 해서 부끄럽게 구원하실지는 모르지만은 구원받지 못할 수도 있어요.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을 책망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안타까운 것을 우리 믿음을 점검해 보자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 믿음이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부흥성회를 통해 한번 보고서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길에 걸림돌이 있으면 정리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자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대구에서 올라오시기 때문에 오후 다섯 시부터예요. 세 시, 세 시 반에 오기 때문에 모시고 광명에 가서 모시고 오면 다섯 시부터 시작해요. 그래도 주일날 모이는 게 그래도 많이 참석할 수 있으니까 기회를 그렇게 만들었어요.
꼭 오시기 바랍니다. 낮 시간에는 다 뭐 직장 다니고 하니까 어려우니까는 새벽하고 밤만 해요. 새벽 다섯 시, 저녁 일곱 시 반. 누구를 위해 종이 울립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그 혜택을 받아 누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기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감정도 육신적인 여러 가지 생각과 복잡한 것도 잠시 내려놓으시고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을 향하여서 믿음의 걸음을 옮겨오시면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갖춰야 될 자세는 미스바에 모여서 금식하고 회개했던 것을 오 절 육 절에 말씀합니다. 이 중에서 먼저 알아야 될 것은 영적인 지도자인 사무엘의 말에 순종했다는 겁니다. 사무엘이 말합니다. 우상을 버려라. 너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르려고 하면 우상 버려라. 하니까 우상 버렸어요. 다 가져와서 없앴어요. 미스바에 모여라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미스바에 모였어요. 여러분, 영적인 지도자인 사무엘의 말에 따라 순종하고 미스바에 모였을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기회가 됐다는 거죠. 이번 이 부흥성회도 순종하고 나오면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뭘 했어요? 물을 붓습니다. 그리고 금식하며 회개했다는 거예요. 물을 부었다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우리들이 마음을 하나님 앞에 쏟아붓습니다. 이 물이 쏟아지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붓습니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형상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냥 송두리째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금식이라는 것은 내 자신을 치는 거죠. 식음을 전폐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포기하는 거예요. 자기 희생을 하는 거예요. 그런 결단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회개했다는 것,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 중에 하나가 회개잖아요. 회개는 자기 자신이 죄인임을 인지하는 거예요. 그 죄를 가슴 아파하는 거예요. 자기 부끄러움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새롭게 서겠다는 다짐과 결단이 회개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성회 기간 동안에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나와서 송두리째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을 향하게 하고, 그리고 내가 그동안에 게으르고 나태했던 것, 부끄러웠던 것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면서 때로는 금식도 하고 때로는 간절한 마음으로 시간 시간 참여하게 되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임하여서 회복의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치유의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가 보여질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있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 모여 있으니까는요, 블레셋 사람들이 생각을 한 거예요. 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을 때는 이쪽 공격하고 여기 공격하고 다 해야 되는데 이놈들이 미스바라는 곳에 광장에 한꺼번에 모여있네? 얼마나 좋아요. 요거 한 방에 끝낼 수 있잖아요. 거기 쫓아가서 확 밀어버리면 그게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는 블레셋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려온 거예요. 공격에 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다고 다짐을 하고 믿음으로 결단을 하고 주님 앞에 행동으로 옮겨가려고 하면은 행동으로 옮겨가는 과정 속에 꼭 사단이 역사하는 거예요. 마귀가 더 잘 알아. 요것들 약점이 어디지? 요거 모여있구나. 요거 요때 하면 되지. 사단이 더 잘 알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때에 어떤 방해 세력이 있고 어떤 힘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기억하십시오. 다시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것이 체험이 될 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 얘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어려움이 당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그래? 블레셋 사람들이 딱 공격이 오는 것을 보고서는 깜짝 놀라가지고서는 사무엘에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달라. 우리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해결해달라고 기도해달라. 그러니까 사무엘이 뭐라고 그래요? 젖나는 어린 양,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데려오라 하고 말합니다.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그 전에 여러분 팔 절 뭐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하나님 응답하셨다는 거예요. 여기 온전한 제사라는 거예요. 온전한 제사라는 것은 뭘 얘기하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제사, 하나님이 열납하신 제사. 다시 말해서 그 제사는, 온전한 제사라는 것은 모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 앞에 드린 제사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걸 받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에 예배하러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예배하는 마음이나 여러분들이 예배하는 자세가 어떤가 여러분들이 잘 아세요. 뭐 드러나는 분들 몇 분 계시지만은 여러분들이 더 잘 아세요. 제가 여러분들을 보고 있으면서 여러분들 예배 시간 어떻게 나와서 드립니까? 예배는 누구에게 드리는 겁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예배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세요. 그러면 예배를 누가 받게 드려야 돼요? 하나님이 받으시게 드려야 돼요. 우리가 기준이 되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드리는 게 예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때 응답의 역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각자 다 다르지만은 우리의 마음속에 이 예배 순서마다 진행되는 과정 속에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삶이, 우리가 정말로 주님을 바라보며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물을 갖다가 바닥에 쏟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을 주님 앞에 향하여 나갈 때에 하나님이 받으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예배 시간에 치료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평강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함께하는 증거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왜? 우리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만나시기를 원하셔요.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셔요. 주님의 피값으로 주님이 죽으면서 산 우리들인데 우리 그냥 놔두겠어요? 어떻게든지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셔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온전한 예배가 아니야. 조각난 예배야. 잘라진 예배야. 형식적인 예배야. 거칠에만 하는 예배야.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중심을 보신 하나님께서 정말로 주님을 사모하고 사랑하고 감사하고 주님을 향하여서 나아가기를 원하는 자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예본 가족들에게 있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이번 부흥성회 때 여러분들이 그런 모습으로 진실된 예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 우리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역사하시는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는 마음을 드렸어요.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모합니다. 마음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는 사무엘 선지자의 말대로 우상을 버려서 행동으로 옮겼어요. 그 다음에는 금식하며 회개하며 자신, 자신, 자기 전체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리고서 마지막 어린 양을 가져다가 제물을 드리면서 예배를 드렸더니 하나님의 놀라우게 역사하신 사실. 이 사실이 우리들에게 오늘만이 아니라 계속되는 예배 생활, 계속되는 삶 속에서도 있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나왔나요? 그렇게 됐더니 하나님이 그들을 도우셨다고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다고 말씀했어요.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모여왔는데 그 시간에 하늘을 우르릉 쾅쾅 하더니 막 우레를 받으시고 막 이 블레셋 사람들이 혼비백산을 한 거예요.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뒤따라가면서 때리기만 하면 돼. 그냥 그냥 치기만 하면 돼. 그냥 쓰러지는 거예요. 승리를 얻게 됐어요. 그들이 미스바와 센 사이에까지 승리를 얻게 돼서 거기에다가 돌멩이를 취하여서 쌓아놓고 뭐라고 불렀어요? 에벤에셀이라. 에벤에셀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도우셨다. 증거에 돌단을 쌓았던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만은 하나님의 영적인 회복을 시켜줬다는 것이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로워졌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아울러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평화가 임했다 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번, 이번 이 부흥성회 기간 동안에 오늘부터 시작해서 수요일 저녁까지 하는데 시간 시간 참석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시간을 딱 수요일 날 저녁에 마치고 날 때에 아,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 나를 도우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가 나타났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다 하는 간증의 역사가 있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한 주간의 주일 예배 끝나고 한 주간을 살아가요. 그 다음 주일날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 전에 찾아와서 기도하면서 우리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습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우여곡절이 많아서 롤러코스터를 타는 인생이었지만은 우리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달을 사는 동안에 월상 예배 드릴 때마다 지난 삼월 달도 함께 하신 하나님이 사월 달 한 달 동안도 여기까지 도우셨습니다. 고백을 하고 오월도 그렇고 유월도 그렇고 올 일 년을 살아가면서 일 년 마지막쯤에서 하나님 올 일 년은 참 여러 가지 신경 쓸 것도 많고 어려운 일도 많은데 우리 하나님이 에벤에셀 하나님이 돼서 여기까지 도우셨습니다 하는 고백이 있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을 사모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붙들고 있는 것들 다 버리시고 떠내보내시고 주님을 일순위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것, 죄악된 것을 회개하시고 결단하시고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쏟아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 앞에 산제물이 되어 예배하시면 에벤에셀 하나님이 오늘도 만나시고 시간 시간 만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놀라운 증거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든 예본 가족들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